자, 이 여러 가지 방법인데 제가 봐서는 실제로 효과 있는 것은 첫 번째, 안녕하세요. 한나이브 성형외과 손형빈 원장입니다. 요즘 대세 중에 대세가 이 중안면부를 작게 만드는 게 대세입니다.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미소녀, 미소남 이미지를 구현하는데 매우 매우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중안면부라 하면 우리가 눈 사이 미간과 입술, 입술의 입꼬리 부위 이 사이에 이 부분이 중안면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위에 상부 그리고 하관부 이렇게 나눠지는데 제니님의 얼굴에 보시면 이 중안면부가 매우 이렇게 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작으면 사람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고 애플 광대처럼 보이고 귀염상을 보이게 되죠. 여기 보면 이 트라이앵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 웃음 포인트가 이렇게 위에 오는 거죠. 유나 씨 역시나 살짝 웃으면 이 부분이 애플 광대가 예쁘게 되는 거죠. 이에 반해서 이지아님 보시면 이 중안면부가 굉장히 긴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선미 씨 역시나 이 부분이 굉장히 길어요. 그 다음에 유인나 씨의 경우에도 웃는 모습과 웃지 않는 모습 이 두 부분이 모두 깁니다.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볼륨이 작아지면서 이 부분이 얼굴이 늘어져요. 윗입술도 늘어집니다. 그러면 얼굴이 좀 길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볼륨이 없어 보이고 이렇게 되는데, 그래서 나이 든 분들일수록 중안면부를 20대 초반처럼 쪼이기 원하십니다. 유나 씨의 경우에는 이 광대가 굉장히 작잖아요. 이 부분이 squeezing 돼 있습니다. 우리가 화장할 때도 광대를 작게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하트 라인으로 만들어요. 근데 있잖아요, 여러분들 이거 꼭 아셔야 돼요. 나이가 들거나 유전적으로 눈 밑에 지방막이 이렇게 늘어날 수 있어요. 그러면 애교살이 안 보이게 되고 중안면부가 넓어 보이게 된답니다. 여러분들 나이가 적더라도 눈 밑 지방이 이렇게 도드라진 분들은 중안면부가 되게 길게 보이기 때문에 이 눈 밑 지방 재배치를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러면 애교살이 살아나게 되고 이 중안면부의 길이가 짧아 보여요. 그러면 앞광대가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. 뭘 했는지 모르게 굉장히 예뻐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듣게 됩니다. 이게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의료적으로 중안면부를 예쁘게 할 수 있는 건 어떤 게 있는가? 첫 번째는 지방이식과 앞광대 필러를 들 수 있겠죠. 길이는 똑같지만 볼륨을 줘가지고 입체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짧아 보이게끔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 꺼진 볼륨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도톰하고 예쁘게 보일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실 리프팅이나 처진 피부 리프팅을 하게 되는데, 하관이 되게 처진 사람들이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이 부분을 줄이면 상대적으로 조금 도드라 보인다고 하는데 요건 좀 효과가 좀 떨어질 것 같고요. 세 번째는 코수술, 코끝 필러 등을 해서 이 중안면부를 돌출시키는 방법이에요. 지방이식이나 필러를 통해서도 돌출시키듯이 입체적으로 보이게끔 하는 방법이긴 합니다. 하지만 이 방법은 중안면부가 좁아지면 젊고 어려 보이고 귀엽게 보이는데 인상이 좀 세 보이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눈 밑 애교살에 필러를 맞으면 아무래도 애교살 밑으로 눈이 가기 때문에 짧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, 지방이 이렇게 도드라진 분들, 재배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애교살을 맞으면 애교가 밑으로 오히려 퍼집니다. 그 다음에 밑트임을 하시면 아무래도 눈이 이렇게 아래로 커지기 때문에 중안면부가 이렇게 좀 짧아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사실 눈의 밑트임으로 인해서 그 길이를 줄이는 건 좀 한계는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앙코르 눈 밑 지방 재배치를 하게 되면 불룩한 지방막이 재배치가 돼서 팽팽하게 들어가게 되고, 그리고 이 부분이 들어감에 따라서 중안면부가 길이가 짧아 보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앞광대가 굉장히 하트라인처럼 예쁘게 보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이제 일반 지방 재배치가 아니고 앙코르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게 되면 1타 3피를 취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. 일곱 번째는 우리가 애플 리프팅이라고 이 부분의 중안면부를 위로 밑으로 해서 이 부분을 도드랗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. 나이가 좀 드신 분들 여기 줄이 생기는 분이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 실리프팅 하면 지방 패드가 다시 올라가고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피부 처짐을 개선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이 여러 가지 방법인데 제가 봐서는 실제로 효과 있는 것은 첫 번째, 앞광대 지방 이식이나 필러를 좀 쓰시는 것과 그 앞광대 지방 이식이나 필러가 좀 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킨 부스터를 쓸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쥬베룩 볼륨이라든지 레디어스 스킨 부스터라든지 등등을 인해서 볼륨 형성은 적지만 볼륨을 키운 듯한 느낌이 들도록 모양을 만들 수 있고요. 암코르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면 애교가 살아나고 지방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고 그다음 앞광대가 짧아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중안면 리프팅, 예를 들어서 실루엣 리프팅, 애플 리프팅을 하면 이 실제로 좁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이 세 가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문의를 달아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한바!